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KD키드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이 안 올라와서 많이 기다리셨죠? 정말 죄송해요. 어제 새벽 1시에 들어와서 지스타 일정 마무리를 하고 보니까 새벽 1시더라고요. 핑계일 수도 있지만 저희가 <laughs> 토요일, 일요일 영상 4개를 준비를 하고 지스타를 갔다 와서 깜빡하고 <laughs> 월요일 영상이 약간 미흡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제작 중에 있고요. 여러분들께 좀 더 나은 퀄리티로 영상 보여드리기 위함이기도 하니까 내일부터 영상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죄송하고요. 그리고 지스타에서 여러분들 저를 만나 뵙고 정말 이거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과 즐거움과 설렘과 떨림이 있었어요. 이 점은 추후 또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 못 올린 점은 정말 죄송합니다. 내일부터 4시 30분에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모두 모두 굿럭입니다.